어서오세요. 최고봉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가 아주 좋아요. 요 며칠 계속 비가 오고 그랬어요. 근데 오늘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이곳은 여러분들은 지금 최고봉 농원에 와 있습니다. 원래 제가 초반에 기적의 에메랄드 그린을 심었고 한 차례 판매를 했고, 다시 이번에는 진짜 손이 안 가게 야물딱지게 한번 심어보자라고 야심차게 준비했던 이 에메랄드 그린 밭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크나큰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지난 밤에 누군가가 제 비닐 멀칭을 막 했고, 비닐을 아직 나무를 이제 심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밤에 누군가가 비닐을 찢어놓는 그런 사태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찢어놓은 것이 이제 그 의도를 제가 파악을 했는데, 약간 이 소유권, 이 땅의 땅 주인과의 그런 분쟁이 있다. 그래서 제가 이 찢어놓은 이걸 보고 굉장히 마음이 복잡을 했습니다. 일단 비닐이 찢어짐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어마어마하게 많은 비닐들이 훼손이 되었고, 이 비닐 찢은 사람은 자기가 이 땅의 주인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일단 저는 이 땅은 저희 이제 할아버지께서부터 이제 지금 이제 친척들 땅으로서 분명하게 있는데, 이걸 법적 대응을 해야 되는가, 그런 이제 고민을 하고 있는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화면을 전환해서 그 찢어진 그 상황, 이 너무 가슴이 아파요. 왜냐면 이거 비닐이 찢어지면 풀이 다 나거든요. 이걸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가, 또 오늘 세 가지의 고민으로 나눴는데, 일단 이 처참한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전환할게요. 화면 전환! 네, 이곳은 일단 제가 이제 아주 야심차게 이번에야말로 진짜 손이 하나도 안 가게 심을 것이다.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풀 한 포기 용납하지 않는 그런 농장을 만들 것이다 라고 하고, 제가 그 비 맞추고 이제 딱 심자마자 비가 왔거든요. 에메랄드 그린을 심었습니다. 에메랄드 그린이라는 아주 예쁜 나무들이 있어요. 지금 다 팔렸거든요. 그 나무를 또 심었어요. 하지만 오늘 이제 잘 컸나 상황 체크를 하러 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 나무들은 비를 아주 맛있게 맞았다. 그리고 이 경사가 애매할까 했는데 물이 오늘 아침까지 비가 왔거든요. 물이 1시간만 돼도 바로 빠지는 어마어마한 곳이다. 그런데 문제는 이 비닐 훼손 사건에 대해서 발견을 했다는 것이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현 이 토지의 소유주라고 주장하는 분의 횡포입니다. 네, 사실은 이 고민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비닐이 이 한 비닐만 그런 게 아니고 이 굉장히 여기를 이렇게 횡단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걸 저랑 잘 얘기해 가지고 원만하게 합의를 보면은 되는데, 일단은 이 땅은 내 거다라고 하고 이게 마냥 이렇게 그냥 자기 마음대로 주장을 해버리니까, 저기 봐봐요, 저기. 아, 지금 이거 어떻게 할, 여기 풀 다 나거든요. 예, 원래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 땅의 주인이기도 했을 겁니다. 과거 우리 고라니 선생님들의 이 토지 그 주장, 이 땅은 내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도 좀 마음 아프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법적 대응을 지금 검토하고 있는데, 또 한편으로는 좋게 좋게 살아가야 되지 않느냐, 약간 요런 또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잘못한 것은 이 땅에 일단 순서가 잘못되었다. 원래는 이 비닐을 치고 곧 내일 비가 오니까 빨리 심어야 된다라는 마음으로 이 고라니 선생님들 망을, 이 침입 방지를 망을 바로 했어야 되는데 늦어졌다. 그래서 내일 아침 이제 비닐을, 이 고라니망을 씌울 생각인데요. 제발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이 그 전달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발 오늘 하루만 자비를 베풀어 주신 우리 고라니 선생님들께 제가 최선을 다하겠다. 내일 아침에 고라니망을 씌울 거거든요. 지금 지주대 다 박아놨습니다. 지주대 85개가 들어갔고요. 내일부터는 이런 참사가 일어날 일은 없는데, 지금 일단 굉장히 이 광범위한 영역에 제가 끔찍한 상상을 하긴 했거든요. 아, 오늘 이거 비닐 씌웠는데 혹시 고 선생님들 왔다 갔다 거리면 이거 다 아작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이 작은 구멍에 이 여파가 어떻게 되냐면요, 여기서 100% 풀이 납니다. 이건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이대로 냅두면요 100% 여기에서 풀이 올라와요. 풀이 올라오면 아 그래 조금씩 뽑지 뭐. 뽑을 때마다 구멍이 한 2배에서 3배씩 커지면서 뽑히는 그런 아주 슬픈, 그러면서 또 그 구멍에서는 또 바람이 불고 찢어지는, 그래서 비닐, 안 그래도 얇은 비닐 비싼 비닐 샀는데 얇아가지고 속상한 마음이 더욱 증폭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가지고 조금 더 이 첫차 저기만 있는 게 아니라 많이 돌아다니셨어요, 이 고라니 선생님들이. 그래가지고 아, 지금 고민이 많습니다. 또 이 처참한 광경을 하나 더 보여드리고 대응 방안과 어떻게 합의를 할 것인가에 대한 조금 대안을 조금 세워봤거든요. 화면 다시 전환해 보겠습니다. 화면 전환. 아, 지금 저녁에 이 땅에 왜 나랑 협의하지 않고 왜 비닐을 씌웠냐라고 하면서 이 원래 땅 주인 한 200년, 1000년 전부터 아마 이 땅에 자기가 주인이다라고 이렇게 했는데, 저는 사실 이 협의를 볼 의향이 있거든요. 발자국 보이죠? 아주 지금 뛰어다녔어요. 지금. 지금 딱 한 분이 오신 것 같은데, 자칫 잘못하면 가족 단위로 오게 되면 이거 큰일 납니다. 하는 일단은 법적 대응을 최대한 이제 검토를 하는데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일단 고라니망을 내일 아침에 치기로 하고요. 사실은 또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아이, 고라니 때문에 열받는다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고라니 입장에서는 자기 대대로 여기서 살던 곳이거든요. 근데 갑자기 누가 막 이렇게 뭐요, 이 성스러운 나의 이 초원에 이 잡초들이 알맞게 우거지고 이 좋은 곳에 누가 이런 시꺼먼 걸 해놨으면 불만이 있으니까, 아니면 혹은 불만은 없더라도 정찰, 평소 다니던 이 산책길로 마실을 나왔을 뿐인데 괜히 제가 부글부글 하는 걸 수 있겠다. 고라니의 형님의 잘못은 아니고 그분은 그냥 오신 거다. 그러면 일단은 지금 사실 법적으로는 제가 우위에 있는 건 아는데, 이 도의적으로다가 이쪽에 이제 고라니 이제 그 지주대를 박았고요. 새로 심은 데만 들어오지 마시고 요런 나무들 뜯어 먹어도 된다. 제가 그것까지는 어떻게 이렇게 협의를 해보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가 산골이 아니에요. 여기는 저기 보면 아파트도 보이고요. 여기 시에 있습니다. 여기 바로 이런 시에 어떻게 보면은 이 대도시 바로 인근에 있는 곳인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 어디에나 있구나, 우리 고라니 선생님들은. 그래서 이 반드시 고라니망을 먼저 치는 게 좋다. 산골이면 더 그렇고요. 도시 지역이라도 고라니 선생님은 어디에나 있다라는 걸 생각하면서 서로 분쟁이 일어나지 않으려면은 들어오지 마시라. 그리고 한 3년 4년 지나서 비닐 걷어내면 그때는 들어와도 되게끔 서로 좋게 좋게, 내가 여기에 이제 못 들어오게 하는 동안은 요 나무 맛있어 하더라고요. 얘 어렸을 때 어찌나 뜯어먹던지 많이 뜯어먹었어요. 그래서 덕분에 이 킹 오브 브라반트가 이 빵이 좋아요. 이 상순을 알아서 잘라주기 때문에 <laughs> 약간 그런 효과가 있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일단은 원래 땅 주인, 예, 원래 진짜 원래 한 1000년 전 그 땅 주인 그 고라니 선생님과 안타깝겠지만 제 일방적인 거기도 하겠지만 이제 저는 법적 대응을 하지 않는 걸로 그냥 생각해 보니까 하고, 대신에 앞으로는 이곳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걸로 그렇게 원만하게 합의를 한번 오늘 협의를 해보려고 하고, 협의가 안 돼도 내일 아침에 고라니망 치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미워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반드시 나무 농사를 하시려면 제 이번에 확실하게 알았거든요. 비닐 0.05, 그리고 0.05짜리는 1.8짜리가 잘 없더라고요. 1.5, 예, 그렇게 하시길 간곡하게 부탁드리겠고, 이게 비닐을 치고 고라니 발자국들이 다 뚫려버리면 잡초 방제의 기능이 아주 사라집니다. 왜냐면 구멍 조금 나 있는 것 때문에 어쨌거나 농약통을 짊어져야 되잖아요. 약간 사실 제가 이렇게 빠른 시간 내에 이 고라니 형님들이 올 줄 몰랐어요. 그래서 살짝 방심했습니다. 한 일주일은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방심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바로 다음날 바로 이렇게 행차를 했는데요. 예.
제발 오늘 저녁까지만 버텨주면 내일 아침에 이제 망을 씌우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동네는 또 고라니 형님뿐만이 아니라 이 강아지들이 이제 자유로운 강아지들이 새끼 데리고 놀러 오기도 하고, 저는 그거 보면서 힐링하고 그랬거든요. 약간 원래 이제 그 여기 이 땅에 원래 주인이었던 분을 제가 안 쫓을 테니까 오늘 밤만 참아주시기를 바라면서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까지 심은 식재 현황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전환. 아, 사실 다 심었어야 되는데요. 이제 저가 이제 예, 사실 다 심었어야 되는데 이제 인력을 동원할 총알이 다 떨어진 관계로 네, 제가 이제 다 셀프로다가 해야 되는 상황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꽤 많이 했습니다. 여기가 살짝 휘어진 게 아쉬워요. 근데 이 끝에 경사를 조금 더 완만하게 하고자 약간 그런 게 있는데, 지금 여기서 다시 보니까 이렇게 했어도 될 것 같기도 하는데 물은 어마어마하게 잘 빠진다. 그리고 제가 이게 흙을 관리기 작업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가운데다 좀 다시 올려주고 흙을 처음에 올려주고, 꼭 흙을 올리면 또 중요한 게 여기 부분에 너무 많이 쌓이거든요. 여기에도 너무 많이 쌓이면 안 되고, 많이 쌓이면 풀이 납니다. 적당히 한 요 정도, 아주 조금만 쌓이면 풀은 안 나는데 이 정도로 두껍게 쌓여다 풀 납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펴주는 작업을 해야 되겠고요. 처음에 신경은 좀 쓰이겠지만 풀 관리에 있어서 좀 확실하게 해놓으면 손은 확실히 덜 갑니다. 그리고 포트묘라서 그 묘목 옆 잡초가 좀 덜 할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화억제제는 뿌릴 겁니다. 발화억제제를 뿌릴 거고, 그렇습니다. 내일 아침에 해야 될 일은 여기 고라니망 다 씌우고 이제 남은 묘목을 마저 식재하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꽤나 많이 들어갔고요. 간격은 제가 이렇게 보니까 되게 간격이 좁아 보이지만 실제로 1m 20, 1m 20 간격이고, 요 사이에 있는 거는 1m에서 1m 50 사이에 빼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세 줄을 추가로 식재를 했는데요. 세 줄은 1m 간격으로 했습니다. 1m, 1m, 그리고 두 줄 1m, 1m, 그리고 여기는 더 간격이 조금 더 좁아졌거든요. 이렇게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1m 20 라인, 여기가 1m 라인. 훨씬 더 좀 촘촘한데요. 제 또 최고봉이가 또 이런 거 지켜보고 약간 이렇게 관찰하고 또 후회하고 이런 거 잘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1m 간격으로, 아, 여기 또 고라니 형님의 이 슬픈, 예, 아무튼 있는데, 네, 그렇게 하려고 하고요. 대안, 예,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 이제 늦었어요. 이미 여기 고 선생님 왔다 갔고 구멍 다 뚫렸어요. 그럼 이제 와서 어떻게 할 것인가? 비닐을 이미 발자국이 나버린 비닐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지금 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평생 고라니 선생님, 고라니 형님들을 미워하고 원망하고 증오하는 거, 그리고 욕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 그래 고라니 형님들과 그냥 상생하면서 그래 그냥 고라니망 치고 이거 그냥 구멍 난 거는 구멍 난 대로 약간 사죄하는 마음으로 사는 거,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가 땜빵을 하는 겁니다. 네, 여기 그래서 저는 세 번째를 선택을 하려고 하고요. 여기에 땜빵을 하는데 그냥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비닐을 씌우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테이프를 한번 활용해 보면 어떤가. 근데 햇볕에 좀 강한 테이프가 무엇일까를 좀 고민이긴 합니다. 그래서 일단 그 청테이프보다 조금 더 강한 거 좀 찾아가지고 햇볕에 좀 최대한 강한 테이프, 비닐하우스 보수 테이프란 게 있는데 그건 투명하더라고요. 투명한 거 소용없습니다. 안돼, 그 검은색으로 해야 되고요. 아무튼 검은 테이프를 여기다가 발라야겠다. 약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이 세 가지 안 중에 원망하거나 포기하는 것보다는 이 구멍 난 거를 때우는 작업도 중요하지 않은가. 아따, 엄청 많이 다녔습니다. 예, 아무튼 그렇게 하고요. 이게 비가 한번 맞은 다음에 추가 식재할 때는 조금 일이 더 많습니다. 비가 왔을 때는 흙이 보슬보슬하기 때문에 심으면서 그 쌓여있던 흙들이 자연스럽게 이 나무들을 이렇게 딱 화면 전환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심는 것도 그렇고 농사는 타이밍이란 게 뭐냐면, 일단 비가 오기 전에 로타리를 하고 바로 심은 것들은 이 심으면서 이 보슬보슬하던 애들이 같이 딸려 들어가서 이걸 메꿔주거든요. 근데 지금 심은 애들은 그렇게 되지가 않습니다. 약간 요렇게만 돼 있어요. 그래서 내일 이 삽으로 떠가지고 다시 메꿔줘야 되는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손이 좀 더 가지만 시간이 없어서 어쩔 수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화요일날 비가 또 잡혀 있거든요. 물을 주는 작업이 생각보다 시간이 엄청 걸립니다. 저는 보통 이렇게 나무를 식재하면 최소 5초에서 10초 사이로 이렇게 호스를 대고 있거든요. 그 정도는 해줘야 얘가 좀 된다라는 생각에 그렇게 하는데, 일단은 내일은 요렇게 심은 애들은 삽으로 좀 시간이 가더라도 어쩔 수 없어요. 이미 흙이 이렇게 한번 비를 맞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서 그렇게 이렇게 심고 이렇게 흙을 올려주는 형식으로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예, 이렇게 농사는 타이밍이 중요하다. 보슬보슬했을 때 만약에 다 심었으면 한 번에 심으면서 끝날 일을 비가 온 다음에 하려고 하니까 또 손이 또 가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을 줄이는 게 결국에는 인건비 절감이고 경쟁력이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또 해봅니다. 네, 그래도 어쨌거나 올해 또 새롭게 식재를 했고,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매년 어떤 품종을 심을까, 어떤 나무를 심을까, 어떻게 심을까, 어떻게 해야 잘 심을까, 이렇게 하고 고군분투하고 또 싸우고 고란 형님과 협의하고 이러다 보면은 어느덧 제 실력이 올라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 이런 침엽수 유명하잖아요. 약간 유통하시는 분들도 그거는 이제 망했어, 틀렸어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 걸 막 겁도 많이 주고 그러다 보니까 식재를 요즘에 누가 해요? 침엽수 같은 거 식재 요새 아예 거의 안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이번이 오히려 기회가 아닐 수도 있지만 기회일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을 하고 그냥 꿋꿋하게, 제가 마음대로 이 사회를, 우리 경제를 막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일단은 지금 수요가 많아져야 되고 이 시장이 활발해져야 되는데, 저는 그저 제 할 일을 묵묵히 하다 보면 언젠가 때가 되면 맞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고 있고, 또 그냥 마냥 그렇게 운에만 맡길 수 없고, 만약에 이 때가 안 맞는 상황이 지속되더라도 내가 좋아하는 일을 어떻게 하면 계속 지속할 수 있을까, 그것도 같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나무를 알아간다는 거 너무 재밌고 설레는 일인 건 분명해요. 자기가 일을 하면서 재밌는 일을 찾는다는 건 엄청나게 복이 많은 겁니다. 자기가 진짜 이 일을 재밌어 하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래서 나는 이미 재밌는 일을 찾았다는 것만으로 복받은 놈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우리 고 선생님 용서하고, 저도 또 앞으로 안 그러겠다고 한번 하고, 오늘 밤만 버텨달라고 좀 기도하고, 그렇게 해서 내일 식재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최고봉이었습니다. 뿅! <laughs>